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달 음식 시켜 먹은 뒤에 냉장고에 굴러다니던 소스를 활용한 냉장고 파먹기 영상입니다. 비빔국수 해먹으려면 소스 만드는 게 저는 좀 스트레스였어요. 들어가는 소스 종류도 많고 비율도 일일이 찾아봐야 하고요. 하지만 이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초장 하나면 끝입니다. 몸을 위해서 집밥을 주로 해먹는 저이지만 한 달에 한 번 월급날은 또 flex 해주는 게 좋잖아요. 그때마다 배달시켜 먹는 음식이 저는 집에서 잘 해먹을 수 없는 스시, 사시미 이런 음식들이에요. 배달 요청사항에 초장 빼달라고 적어 놓아도 이렇게 보내주시는 곳들이 많더라고요. 하지만 요 초장 한 번씩 냉장고 파먹기 하면서 요긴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엄마가 전화로 요즘 오이가 제철이라고 너무 맛있다고 이야기하셔서 오이도 같이 넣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요 참치 마요네즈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단백질까지 챙겨 먹는 거죠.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풀려면 또 매운 게 엄청 땡기잖아요. 그래서 비빔국수 양념에 저만의 킥, 스리라차 소스 조금 추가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소스에서 비빔국수 먹으면 진짜 꿀맛. 엄마 말대로 오이도 제철이라서 진짜 맛있더라고요. 요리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맛있어 보이게 플레이팅하는 게 진짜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. 혹시 여러분들만의 플레이팅 노하우가 있나요? 저 좀 알려주세요. 제발요. 여러분들도 제철 오이로 시원한 집밥 해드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